더 올뉴 G 팔십 삼 점 오 가솔린 사륜구동 모델의 스포츠 패키지 들어간 차량이고요.
어. 네.
현재 이천이십이 년 유월 최초 등록 차량에 팔만 구천칠백오십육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.
네.
그래서 추, 예, 추가 옵션으로는 지금 스포츠 패키지 들어가 있고요.
오케이.
요 이십 인치 휠까지 같이 이제 적용이 돼 있고, 스포츠 디자인 셀렉션 그렇게 들어가 있고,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, 그리고 우리 없으면 안 되는 파퓰러 패키지, 마지막으로 흰색 차량에 뭐가 있어야 되죠?
네. 응. 응. 오.
네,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완벽한 차량입니다.
와.
지금 보시면 이 보이신 빨간 색깔 레드 캘리퍼까지.
응.
네.
아, 이 너무 좋아요. 전 이런 거 너무 좋아요.
아, 저도 이거 정말 좋아합니다. 살짝 이게 조금 스포티한 느낌을 주긴 줍니다.
어, 예뻐요.
퀼팅 모양 자체가 격자 무늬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살짝 조금 화살표 방향으로 나는 빨리 달리고 싶다, 그런 느낌으로 지금 퀼팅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.
네. 네. 음. 어. 뒤쪽으로 공조 시스템 다 만져보실 수가 있겠고 열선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만 파퓰러가 있었으면 하신 분들은 그냥 이 차량 가져가세요.
맞습니다.
스포츠팩, 우리 매니저님처럼 그래도 한 번 차 하는 거 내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하는 좋아하는 스타일을 해야지 하시면 요거 딱 한 대입니다.